무작위로 일어나는 사건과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징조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당신과 소통하려고 하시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생각한다면 그 증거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말씀하실 때 항상 표징으로 자신의 말씀을 확증하십니다. 그분의 음성을 확인하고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 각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분명한 메시지를 보내실 때 나타나는 5가지 징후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5가지 표징은 하나님께서 정말로 당신에게 말씀하셨는지 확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당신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에서 하시는 일에 맞춰 적절하게 대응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심오한 진리를 밝히는 동안 편안히 앉아 따라가십시오. 하지만 계속하기 전에 채널을 아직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인간의 마음은 우리 자신의 생각, 원수의 제안, 하나님의 인도 등 다양한 목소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한 각각의 영향은 우리의 생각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장 큰 질문은 하나님의 음성을 다른 음성, 특히 기만적인 음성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대답은 간단합니다. 하느님의 음성에는 항상 특정한 표징이 동반됩니다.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정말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특정한 사건들이 늘어서 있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보내실 때 보게 될 첫 번째 신호는 당신이 듣는 내용이 실제 현실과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면 그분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참된 선지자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할 때 그의 말이 실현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스스로 예언을 꾸며내는 거짓 선지자는 자신의 말이 실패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신명기 18장 21대 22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말씀이 여호와에게서 나온 것이 아닌 줄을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그러므로 당신의 영 안에서 무엇인가를 느끼고 그것이 계시된 그대로 나타나는 것을 보는 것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말씀하셨다는 분명한 표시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 밖의 상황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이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당신이 들은 것이 결실을 맺지 못한다면 그것은 단지 무작위적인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을 눈에 보이는 표징으로 확증하시는 예를 봅니다. 이에 대한 중요한 예는 사도행전 19:30에 있는데 사도 베드로가 자기 집 옥상에서 기도하던 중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는 하늘이 열리고 온갖 부정한 동물들이 담긴 큰 수건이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베드로는 죽여서 먹으란 음성이 들렸지만 그는 유대율법에 따라 평생 부정한 것을 먹어본 적이 없다고 말하면서 거절했습니다. 그러나 그 음성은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 하지 말라는 주장이었습니다. 환상은 세 번 반복되었습니다. 여전히 혼란스러워하던 베드로는 구원을 구하는 이방인 고넬료가 보낸 세 사람의 방문을 듣고서야 환상의 의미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본 환상은 그가 고넬료와 그의 가족들에게 주저없이 복음을 전하라는 표징이었습니다. 또 다른 예는 열왕기하 7장 1, 4절에서 찾을 수 있는데 이스라엘의 극심한 기근이 있을 때 선지자 엘리사가 다음 날에는 적당한 가격에 먹을 것이 풍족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이 불가능해 보였지만 하나님은 4명의 문둥병자를 사용하여 기적을 행하셨고 다음날 엘리사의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셨다는 분명한 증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보내신다는 두 번째 표징은 당신이 그분께 구한 것과 관련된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표징은 첫 번째 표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지만 당신의 기도나 질문에 직접적으로 응답하는 중요한 사건을 포함합니다. 당신이 인도를 구하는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을 분명하게 지적하는 상황을 조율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은 사건을 사용하여 당신의 삶에 대한 그분의 목적을 선언하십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관계 회복을 위해 기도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아마도 당신은 배우자에게 버림받아 홀로 자녀를 키우느라 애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배우자의 마음을 감동시키실 수도 있고 갑자기 그 사람이 사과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그 관계에 아직 미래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표시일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당장 화해를 허락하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현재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당신이나 당신의 배우자 안에서 역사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동일한 원리가 치유에도 적용됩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치유를 위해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분의 뜻에 따라 그 사람을 치유하실 수 있으며 이는 그분이 당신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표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치유가 오지 않는다면 이 또한 하나님의 뜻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결과가 무엇이든 중요한 것은 비록 그것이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 정확히 일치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표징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사건들이 얼마나 중요한 하나님의 표징일 수 있는지에 대한 또 다른 예는 창세기의 요셉 이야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 의해 노예로 팔렸을 때 모든 것을 잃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수년에 걸쳐 하나님은 이 상황을 사용하여 그를 애굽에서 권위 있는 위치에 두셨습니다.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석하였고 그 결과 그는 애굽 총독으로 승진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그가 젊었을 때 꿈에서 형들이 그에게 절하는 것을 본 것에 대한 직접적인 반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들을 사용하여 그분의 약속을 성취하시고 요셉의 삶을 향한 그분의 계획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보내고 계시다는 세 번째 신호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확인을 받을 때입니다. 종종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사용하여 이미 우리 마음에 심으신 것에 대한 방향과 확인을 주십니다. 이것은 설교, 예언의 말씀, 친구의 조언, 심지어 일상적인 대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소통하려고 하실 때 그분은 이미 당신에게 말씀하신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누군가를 당신의 길에 두실 수도 있습니다. 사무엘상 3장에는 엘리 제사장의 인도를 받아 성전에서 섬기던 청년이었을 때 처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무엘의 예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인식하지 못한 채 엘리가 그를 불렀다고 생각하고 엘리에게 갔다. 이런 일이 여러 번 일어난 후에 엘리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사무엘이 올바른 반응을 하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엘리의 확인은 사무엘이 그와 의사소통을 하신 분은 하나님이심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했습니다. 이런 일은 오늘날 우리 삶에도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특정 주제에 관해 당신에게 말씀하셨다면 그분은 그 메시지를 강화하거나 확인하기 위해 누군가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직업을 바꾸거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은 이미 이 생각을 당신의 마음에 심으셨습니다. 갑자기 당신은 당신의 계획을 알지 못한 채 이 결정을 확증하는 무언가를 언급하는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눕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보내신다는 네 번째 신호는 영의 평안을 느낄 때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은 우리가 그분 뜻의 중심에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가장 큰 지표 중 하나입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때 우리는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내면의 평화를 느낍니다. 빌립보서 4장 6-7절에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고 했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실 때 그분은 당신의 마음에 평안을 주십니다. 당신이 내려야 할 결정이 어렵거나 앞길이 불확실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알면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평화는 성령의 열매이며 당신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음을 확인하는 가장 분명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당신이 선택한 길이 하나님의 뜻과 조화를 이룬다면 주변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마음과 정신에 평화가 가득 찰 것입니다. 이에 대한 분명한 예는 사도 바울의 생애에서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사역을 수행하는 동안 여러 차례 박해와 투옥과 역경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했습니다. 예를 들어 사도행전 16장에서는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되었습니다. 그들은 절망하기보다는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마음의 평안을 나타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그들을 지탱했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으로 개입하셔서 그들을 감옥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보내신다는 다섯 번째 표징은 마음속의 말씀이나 생각이 지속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어떤 것에 주의를 기울이기를 원하실 때 반복적으로 그것을 당신의 마음에 떠오르게 하십니다. 당신은 듣고 있는 내용을 무시하거나 합리화하려고 노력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메시지는 당신의 생각 속에서, 매일의 독서에서, 심지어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도 계속해서 튀어나옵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이 듣지 않을 때에도 계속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예가 가득합니다. 이에 대한 주목할 만한 예가 요나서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니느웨 성으로 가서 그곳의 사악함을 경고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반대 방향으로 가는 배에 올라 책임을 회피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의 관심을 끌기 위해 폭풍을 보내셨고 요나가 바다에 던져져 큰 물고기에게 삼켜진 후에도 하나님은 요나가 마침내 순종하여 니느웨로 갈 때까지 계속해서 끈질기게 인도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시려고 한다면 그 메시지는 지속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따르기를 원하시는 구체적인 방향일 수도 있고 변화가 필요한 삶의 영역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에 두시는 소명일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이 당신의 마음과 기도와 다른 상황에 계속 나타난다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중요한 것을 말씀하시고자 하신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는 5가지 징조입니다. 하나님은 혼란의 하나님이 아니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그분의 자녀들과 분명하게 의사소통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분은 확인, 중요한 사건, 또는 그분이 우리 영에 주시는 평화를 통해 그분의 메시지가 확실히 이해되도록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실 수 있는 표징을 이해했으므로 우리가 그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우리는 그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표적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는 거짓말을 할 사람이 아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고 당신이 나타나는 표징을 볼 때 그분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 표징이 당신의 기대와 반대더라도 그것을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완전한 뜻의 일부로 받아들이십시오. 이것이 당신의 믿음을 흔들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것을 강화해야 한다. 당신이 받는 표징이 당신의 눈에 부정적으로 보인다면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보다 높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승진을 위해 기도하고 있었지만 결국 직장을 잃게 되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좌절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것은 미래의 당신에게 더 나은 문을 여는 하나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분명하지 않더라도 그분께서 더 큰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또한 아직도 하나님의 표적을 기다리고 있다면 인내하십시오. 기다림은 신앙과 성품을 시험하는 시험이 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6장 12절에서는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굳게 기도하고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표징을 받고 인식할 수 있는 위치에 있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의 원칙에 따라 생활하는 것도 똑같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행동에는 결과가 따르며 우리는 하나님께 영예를 돌리는 방식으로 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에서 벗어나 잘못된 길을 따른다면 그분께서 보내시는 표징에 우리는 무감각해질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경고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에서 떠나야 합니다. 여기에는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에게 상처를 준 사람들을 용서하고 매일의 행동에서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더 가까이 다가가고 그분의 인도를 더 잘 받아들이게 됩니다. 기도는 이 과정의 또 다른 기본 요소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해야 하며 우리의 소원을 구할 뿐만 아니라 모든 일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의 마음에 연결시켜주고 우리의 관심을 끌기 위해 경쟁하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그분의 음성을 분별하도록 도와줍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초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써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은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요 방법입니다. 성경을 더 깊이 파고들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 그분의 목적, 그리고 그분이 일반적으로 어떻게 일하시는지에 대해 더 많이 배웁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그분의 표징과 지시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표징에 주의를 기울이려면 믿음, 인내, 순종이 필요하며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는 항상 말씀하십니다. 듣고 순종하기 위해 마음과 귀를 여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세상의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것이나 반대하는 목소리가 하나님께서 전달하시려는 것에서 당신을 가로막는 것을 허용하지 마십시오. 온 마음을 다해 그분을 찾으면 여행의 모든 단계에서 분명히 명확성과 목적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감동시켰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하고 싶다면 꼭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이 영상을 들어야 할 사람과 공유하세요. 함께 우리는 믿음이 성장하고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많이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